이제 백 밀리리터짜리하고 오백 밀리리터짜리하고 이렇게 두 개를 갖다 놓잖아요. 그 백 밀리리터에서 소독수를 선전을 하고 이제 이렇게 해서 드려요. 그리고 나면 이거 여기 이름과 인적사항을 적어주시면 이 오백 밀리리터를 드립니다. 그러면 누구라도 아주 좋게 와서 이렇게 드리고, 안 받는 사람은 아예 백 밀리리터도 안 받아요. 그냥 뭐 이렇게 뭐 좀 거부반응하는 사람들은. 그래서 명단을 지금 많이 작성을 하고, 그 명단을 갖다가 왜 적느냐, 이거 적기만 하면 안 되잖아요. 그럼 또 문자도 보내고, 여덟 며칠 날은 이렇게 닭도 지원해 주시니까 먼저 번에 또 많이 지원해 주셔서 이제 그 닭을 몇 시까지 교회 앞 그 주차장으로 오시면 이렇게 이거를 드립니다. 그래갖고 뭐 닭도 드리고 이것도 드릴 수 있는 것들은 좀 많이 드리죠. 그럼 너무 좋아하는 거고, 자기네들도 가서 또 그걸 나누어서 먹어, 이웃에. 왜냐면 식구가 몇 명이면 세 식구면 세 개 주고, 두 식구면 두 개 주고, 그럼 우리 집사람이 있는데, 그러면 가다가 이제 아파트 경비나 이런 사람들도 우리 교회에서 줬다라고 얘기를 하고 또 갖다 줘요. 그러니까 이게 시너지 효과가 막 좋은 거예요. 이게 너무 좋고, 또 그러다 보니까 어제도, 아, 그저께구나. 지나가다가 혼자는 용기가 없어서 못 들어오고 친구를 데리고 와서 이제 헌금이라도 하고 간다고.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 마음이 절에 다니는 사람들인데, 이렇게 와가지고 뭐 오천 원씩 이렇게 뭐 그냥 놓고 이렇게 거기에 해요. 그래서 오셨으니까 기도하고 저기 이렇게 그 차례도 한잔 하시고 가라고. 저희 교회 오면 그냥 가시는 분들이 있으면 안 된다. 차례도 마시고 아니 뭐라도 이렇게 가지고 가야지 되잖아요. 아니면 말씀이라도 <laughs> 가져가든지. 네, 그래서 그런 거 하고, 또 안 믿으시는 분도 어르신들은 연약하기 때문에 참 손을 잡고 아니면 이렇게 조금 감싸 안고 기도를 해주시면 너무 힘을 얻고 너무 좋아하세요. 이렇게 보면 또 감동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기도, 아, 이분은 기도해줘야 되겠다라는 감동이 이렇게 오면 기도해 주시고 그러면 참 나름대로 평소에는 어떤 것도 없다가 그때는 그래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.